양수일 때는 얘를 마이너스 삼으로 묶어보면 영하고 일이겠죠. 영하고 일을 근으로 가지는 이차함수. 그 다음에 모든 실수에 대해서 얘는 기함수다. 원점 대칭이다. 그럼 똑같은 형태로 얘가 에프엑스. 실수 t에 대해서 t에서부터 t 플러스 일까지의 함수 에프엑스의 최대값을 지티라고 하자. 저 지티. 얘는 여기다가 바로 터치를 해볼게요. 얘가 마이너스 일이라는 걸 감안하고 미분해보면 마이너스 이분의 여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, 미분 안 해도 되죠. 이차 함수는 중간이잖아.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서 플러스 이분의 일에서 극점을 가진다라는 거 염두에 두고, 자, 음, 여기 마이너스 이분의 삼부터 시작해볼까? 여기가 t라면 여기서부터 일까지는 여기 간격이거든. 여기서까지가 일이죠. 요 사이 중에 제일 큰 거 어디지? 위에지. 그럼 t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일 때 지티 값은 여기야. 맞지? 그 다음 여기서부터 요로 요로 내려가면 한 요 정도 왔을 때는 어딜 것 같아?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중에 제일 큰 거 여기지. 그럼 여기서부터는 t가 요까지 이동을 하는 동안은 지티는 얘랑 그대로 같이 오는 거잖아. 에프티랑 에프엑스랑 같죠? 여기 딱 되는 순간 얘랑 얘랑 같지. 여기까지 오는 데는 지장이 없고, 내려오면 자, 얘랑 얘랑 비교하면 뭐가 크지? 여기가 크지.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로 가는 동안은 함수 값이 얘랑 같은 거잖아. 그래서 마이너스 영 점 팔에서 g 값은 얼마예요? 그러면 얘를 데리고 온다는 소리는 얘가 요 위에 점을 콕 찍어서 일로 간다는 소리. 이해되겠습니까? 마이너스 이분의 일, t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야. 여기서부터 요까지 중에서 제일 큰 거는 여기지. 여기서부터는 얘, 얘 그림이랑 똑같이 요렇게 온다는 소리. 그 다음에 여기 지나면 여기 올 때는 여기까지거든. 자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중에 제일 큰 거는 계속 여기. 어디까지? 여기 갈 때까지 쭉 이렇게. 오케이. 여기 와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중에 제일 큰 거는 여기. 여기 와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중에 제일 큰 거는 여기. 그럼 여기를 딱 지나는 t가 한 요 정도 왔다. 얘가 제일 크죠. 그럼 이제 여기서는 이렇게 따라갈 거 아니에요. 그렇죠? 그래서 이 파란색이 뭐다? 지티 그래프.
그러면 지티나 지엑스나 X축으로 둘러싸인 부분 넓이 구하세요니까 이거 물어보거든. 그럼 여기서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서 이분의 일까지 딱 자르면 여기 함수값이 얼마? 이분의 일 대입하면 사분의 삼. 그러면 이 부분 넓이는 가로에 일, 사분의 삼. 그래서 요 넓이는 요 넓이도 사분의 삼. 됐죠? 얘랑 얘랑은 둘이를 합치면 이차 함수지. 여기 넓이는 그냥 우리 적분을 생각하면 s는 육분의 최고차 계수의 절대값 베타 마이너스 알파 영, 일이니까 얘는 일의 삼승이다. 기억 안 나지? 미적일 적분 중에서 많이 썼잖아. 육분의 공식. 육분의 최고차항에 대한 절대값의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삼승. 그럼 얘는 넓이가 요 주황색 두 개 합친 게 이분의 일이죠. 얘랑 얘랑 이분의 일. 그럼 답은 얘랑 얘랑 더하면 넓이겠죠. 답은 사분의 오. 쉽죠? 그림만 그려서.